또 하나의 재미있는 대결, 꼴찌 대결입니다. 지금 현재 소노가 꼴찌죠. 삼성이 탈꼴찌 이번 시즌 가능한 것인가?
진짜 오랜만에 15승 고지를 밟았습니다. 6라운드 남아있고.
김효범 감독 성공했네.
아 근데 되게 웃긴 게 삼성 경기가 재밌어.
아직까지 소노는 탑에다가 볼을 놓고 나머지가 움직여서 하는 한 KBL에서 6, 7년 전에 한참 많이 했던 농구를 하는데
중간에 왔기 때문에 저는 꺼낼 수 있는 카드는 그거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이제 본인의 농구관이 얼마나 바뀔지.
조기 경질은 없겠죠?
네.
4년 계약했는데.
4년
그러니까 일단 예.
네.
계약이니까 3년도 아니고 4년이니까 그렇게 되는 순간 본인들의 선택을 본인들이 부정하는 셈이라
예.
네.
그럴 리는 없죠.
세 분 모두 이번 시즌 최하위는 소노일 것이다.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
<laughs> 조금 정말 소위 말하는 똥줄 타는 경쟁을 펼치고 있는 게 바로 6위 경쟁입니다. 네. 자, 지금 현재 원주 DB가 6위 자리 계속해서 지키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분위기가 계속해서 썩 좋지 않고요.
네.
반면에 정관장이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네.
아 진짜 이거 저는 이제 제가 DB 경기를 올 시즌 좀 많이 했는데 거기에 지금 코치가 한 명밖에 없잖아요.
네.
한상민 코치가 나가면서 이광재 코치밖에 없고 그날이 SK 잡았던 경기였어요, DB가. 그 전에 이광재 코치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 상재가 림을 안 봐서 고민이에요 이러더라고. 강상재 선수가 좀 요즘 적극성을 잃어버렸잖아.
네.
네.
근데 그 경기에서 무득점에 22리바운드를 했어.
22개.
오.
데니스 로드맨처럼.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일 수도 있지만 그 고민이 고스란히 또 전해지는 대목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무언가 좀 DB는 국내 선수들이 더 살아나야 되고 박인웅 선수가 돌아왔지만 강상재 선수가 결국은 저는 제일 중요한 키 맨이 돼야 될 것
네.
맞아요.
같아요.
네.
예.
김보배 선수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김보배 선수가 임팩트를 좀 줄 수 있는 조합인데 많이 안 쓰이더라고요.
아 김보배 선수도 네.
또 보면은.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김주성 감독도 약간 고뇌 연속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 경기에서 김보배 선수를 썼는데 예, 블락 5개 하고 자미로니 앞에서 떡블락 당하긴 했지만 덩크 찍으려고 했었고
잘 풀렸죠 일단.
네.
그런 변수들은 좀 DB 입장에서는 그래도 반갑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경기 끝나고 댓글 보니까 무턴보배라고 해가지고
<laughs>
송창 무톰보였는데.
<laughs> 원래는
뺏겼네.
아 뺏겼네.
대물림 당했어. <laughs> 네.
아 디안드레 봉수도 생각나고. 네.
자, 그 와중에 또 우리 총재님께서 또 2,000원을 쏘시면서 <laughs> 예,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laughs>
송영진 감독은 기자들이랑 안 친하나요? 말을 썰도 없고 안 친하신 듯.
좀 수줍죠, 수줍죠. 예, 근데 저하고는 가끔 통화하는 편이고. 예.
슈퍼 아이죠, 슈퍼 아이.
네.
네.
예, 근데 그 경기 전에 이제 기자들이 만나는 시간이 있거든요. 감독들하고. 그럼 그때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얘기를 그렇게 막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따로 만나면 많이 해요. 따로 전화하거나 아니면 따로 밥 먹으러 가서 하면은 얘기 잘 하는데, 네, 이렇게 기자를 다 같이 있으면은 말을 최대한 좀
말씀 편하게 하시네. 예.
아직 좀 능글맞지 못하다고 하는 게 표현이 맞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정관장과 DB의 싸움, 그리고 그 밑에 있는 KCC는 좀 멀어진 느낌입니다. 사실상 이제 이 두 팀이 경쟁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DB는 8경기 중에서 원정이 5경기입니다. 근데 참고로 원정 7승 15패, 최근 원정 15연패도 있었기 때문에 전 3월 20일부터 27일 주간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이것만 잘 넘기면 마지막 4경기가 하위권 팀들입니다. 그래서 좀 5경기 3월 20일 주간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정관장은 홈이 5경기예요.
음.
맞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홈에서 9승 13패입니다.
홈에서 약해요. 네.
그래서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지금 그래도 최근에 상승세니까 만약에 홈 연전 기간을 잘 넘긴다.
네.
음.
그러면 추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DB와 정관장 마지막에 6위 자리를 차지하는 거는 두 팀 중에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아, 4월 8일 마지막 날에 또 둘이 붙는데.
맞아요.
네.
네, 진짜
기가 막히게 붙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동안 계속 그래도 DB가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왔는데 어제 정관장이 하는 경기를 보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뭐 어.
정관장이 뒤집을 수 있겠다. 네, 왜냐면 정관장은 선수들이 가야겠다는 의지가 엄청 보였어요.
오.
음.
근데 DB는 저는 여전히 불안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SK가 금요일 경기에서 DB한테 지고 일요일 경기에서 이겨서 우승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 금요일 경기를 그래서 이제 그때 SK가 일요일 경기에 우승을 못하면 어떡하냐.
네.
그래서 기자들은 우승해야 되는데 가야 되니까 이제 그걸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고민하지 마라. DB의 전력으로 SK를 두 번 연속 이길 수 없다. DB가 그 정도가 아니다.
음.
그거 얘기를 했는데 아니 딱 맞았죠 뭐. 그래서 DB는 그냥 여전히 굉장히 불안한 전력인데 그거에 비해서 정관장은 전 정관장 전력도 뭐 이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으나 하지만 선수들의 의지 자체가 DB보다는 좀 훨씬 강한 것 같아서 마지막 승부처 가기 전에 한번 뒤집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팀 모랄 자체가 더 낫다.
네.
자, 그 와중에 또 블루지님께서 5,000원 슈퍼챗 보내주셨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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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안녕하세요. 모비스가 오늘 힘겹게 이기긴 했지만 4라운드부터 하락세인데 플레이오프에서 upset으로 끝나면 후유증이 길게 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뭐 한두 번도 아닌데 뭐 길게 가나요? <laughs> 지금 계속 upset 당하고 있잖아.
네.
조동현 감독 체제에서 계속 upset 당하는 거 아닌가 뭐.
근데 진짜 소노한테도 계속 당했고 이번에 숀롱까지 데리고 왔잖아요.
네. 네.
근데 이우석도 얼마 안 남았고
네.
음.
그래서 진짜 이번이 좀 제일 중요한
기회죠.
기회죠.
기회인데
네.
기회지만 모비스 팬들은 낯설지 않다.
네, 현대모비스 팬들이 약간 비관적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네.
또 하나의 재밌는 대결, 꼴찌 대결입니다.
네.
네.
아.
과연 지금 현재 소노가 꼴찌죠?
네.
예. 삼성이 탈꼴찌 이번 시즌 가능한 것인가? 저 맨 마지막 자리 지금 현재 두 팀이 한 경기 차잖아요?
치열하네. 네, 일단
저 위에 저 자리에 누가 있을까?
진짜 오랜만에 15승 고지를 밟았습니다. 네.
삼성이
진짜 14승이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15승
맞아요.
진짜 15승 고지를 밟았기 때문에
고지.
네.
아직도 6라운드 남아있고 또 푹 쉬다 나오니까
김효범 감독 성공했네.
아 근데 되게 웃긴 게 삼성 경기가 재밌어. 난
재밌어.
재밌어.
재밌던데.
네, 나는 구탕 보는 재미가 있어.
맞아요.
네.
구탕도 그렇고 그냥 뭐 꽤 볼만해요. 하위권 팀 치고는.
나는 소노가 참 답답한 게
네.
네.
물론 이제 뭐 다 다쳐서 그렇다고는 하지만 번즈 post up으로 40분 가까이 가는 거는 왜 그럴까?
음.
네.
김태술 감독이 NCAA를 많이 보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왜 그 좋은 재료들을 놔두고
토너먼트 때 씹어먹은 거.
번즈를 어떻게 살게 고민하다가.
예, 그때 DJ 번즈가 전미에서 난리였거든요.
네.
야, 쟤 뭐냐 하면서
근데 작년에 KBL도 많이 봤다면은 이정현이 어떻게 뛰었고 이재도가 어떻게 뛰었고 아 해설도 하셨는데
그때 NCAA를 봤을 수도 있죠. 예. NCAA를 보면서 KBL을 준비할 수도 있죠.
아, 네, 그쵸, 네.
예.
근데 제가 그 김태술 감독이 추구하는 그 농구를 보면서 느낀 건 이상민 감독이라고 똑같다. 이상민 감독이 삼성 라건아를 데리고 농구하는 거하고 똑같다라는
네.
음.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올드스쿨한 농구.
왜냐면 네, 그리고
지금 안 그래도 댓글에서 계속 이제 김태술 감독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라건아의 역할이 번즈고 문태영의 역할이 켐바오고 그리고 본인의 역할이 이정현이고
켐바오고.
이정현이고.
이렇게 해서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 벌써 김태술 감독 같은 농구를 하는 게 KBL이 제가 예전에도 KBL이 다른 리그와 공격 다른 것 중에 하나가 공을 탑에 있는 선수가 쥐고 안에서 움직여서 만들어낸 찬스가 한국 농구가 굉장히 많다가 지금도 이제 한국 농구도 볼 handler가 쥐고 움직이면서 하는 유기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농구가 많아졌는데 아직까지 소노는 탑에다가 볼을 놓고 나머지가 움직여서 하는 한 KBL에서 6, 7년 전에 한참 많이 했던 농구를 하는데 지금은 KBL도 inverted pick and roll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소노는 그런 게 전혀 없죠.
음.
네.
음.
그러니까 뭐 지금은 가드가 포워드나 센터 스크린 걸어서 센터가 움직여서 하는 농구도 많이 하는데 소노는 그런 게 하나도 없는 농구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좀 본인이 알고 경험했던 농구를 할 것이 아니고 어쨌든 젊은 감독 데려왔으면 어쨌든 새로운 걸 좀 시도해보고 지금 감독 중간에 갑자기 들어왔고 경험이 없으니까 본인한테 이것저것 다 해볼 수 있는 기회란 말이죠.
네네.
근데 벌써 좀 자기가 했던 농구를 한다. 이거는 좀 실망스러운
음.
그래서 저도 일단 그래 중간에 왔기 때문에 저는 꺼낼 수 있는 카드는 그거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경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이제 본인의 농구관이 얼마나 바뀔지, 얼마나 많은 걸 준비할지가 김태술 감독으로서 김태술 커리어를 결정할 제일 중요한 여름이 되지 않을까, 올
이번에.
음.
여름이 생각이 듭니다. 뭐 어쩔 수 이번 시즌은 뭐 중간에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쳐도.
음. 그렇죠.
뭐 조기 경질은 없겠죠?
네.
4년 계약했는데.
4년
그러니까 일단 예.
네.
계약이니까 3년도 아니고 4년이니까 그렇게 되는 순간 본인들의 선택을 본인들이 부정하는 셈이라
예.
네.
그럴 리는 없죠. 네.
네. 모험택시님이 계속 같은 질문을 올리고 계신데 아마 지금 저희가 나눴던 이야기가 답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네.
네. 뭐
근데 저는 근데 저는 전술이 하나밖에 없는 팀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문제는 엄청 끊겼다는 거. 네.
네, 맞아요.
네.
준비는 하지만 그걸 어떻게 꺼내고 잘 먹혀냐가 중요한
네.
그죠.
것 같은데 뭐 그런 말 할 수 있죠.
음.
푸념 삼아서 아, 저 사람은 하나밖에 없어 이런 식으로 저거 하나밖에 없어라고
음.
근데 그렇진 않아요.
푸념을 할 수 있겠지만
네, 네.
아, 그거는 아니죠.
정말 하나 갖고 준비해서 나오는 거는 초등학교도 안 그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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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외부에서 보는 게 전부는 아니고, 예, 그리고 또 이번 오프 시즌 때 또 어떻게 변할지를 한번 지켜보는 것도 이미 뭐 이번 시즌은 끝났고, 예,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보여줄 게 더 많기 때문에, 네, 본인도 많이 느끼면서 바뀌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요.
맞아요. 네.
네.
그럼 세 분 모두 일단은 오늘 이번 시즌 최하위는 소노일 것이다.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
<laughs> 왜 이제 와서 또?
<laughs> 네.
예.
셋 다 이상하지 않습니다. 사실 KCC, 소노, 삼성 누가 최하위가 돼도 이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진짜 KCC도?
네.
이야, KCC 우승을 바라봤던 분이.
그러니까 사람 일이 모르는. 소노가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laughs> 예.
<laughs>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